응. 재하 신발 벗겨졌는데?
제 신발.
응. 저 어디가?
여기 또 거요.
응. 엄마 가방은?
여기가 붙인 나왔다.
응, 여기 머신 나왔어. 재하는 신발 벗었나봐, 재하야. 지우야. <gasps> 재하야, 거기 머신 나왔어. 아니요. 머신 안 돼요, 하면 안 돼.
포, 안 돼요, 안 돼.
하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포, 포,
폭발해.
포,
폭발해.
포, 포.
야, 목걸이 벗을 거야?
해외 어디가?
뭐?
해외?
어떤 거, 재하야?
이거가 해외야.
응? 그게 뭐라고, 재하야?
여기 또 걸어.
내 시계 부러졌어.
걸어? 지우 시계 부러졌어? 엄마 도와줄까?
여기, 여기.
그거 빠져. 엄마 했는데 빠져. 주머니에 넣어, 재하. 그거 안 걸어줘, 재하야. 응, 주머니에 넣어, 재하야. 안 걸어줘. 이거 안 걸어주는데? 걸어도 빠져.
엄마 걸어.
엄마도 걸어? 어딨어, 엄마 거는?
엄마 거는
걸으면 빠져?
응.
걸어 또 걸어.
엄마도 걸어? 응, 걸었어.
엄마가 걸어.
응, 걸었어.
이제 가다.
걸으면 빠져.
응.
이렇게.
어.
무슨 안 나와.
머신 안 나와?
맞아.
맞아?
무슨 안 나와.
머신 안 나와? 응. 네.
여기 또 무슨 안 나와.
어. 머신 안 나와? 응. 머신 빵 터져? 버튼 누르면 돼?
아니야.
버튼 누르면 안 돼?
아니야.
응.
버브가 퍽 이렇게 떠.
응. 버블가 팍 이렇게 떠? 맞아, 맞아. 누르면 돼?
여기 또
응. 어디가? 어.
여기 있어.
응.
이거.
막대기가 있어? 응. 나무 엄마 잘 만들었어? 멋져?
이거는 치카붕붕이야.
아, 이거는 치카붐붐이구나.
이거가 치카붕붕 없어.
치카붐붐 없어. 왜 알파벳 어딨어?
이거가 그랬어.
아, 이거가 그랬어. 이거가 거기 알파벳 있네. 맞아.
그러는 파란색 비 없고 그랬어?
응. 파란색 비 없어졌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가 비.
아, 이거가 B야. 맞아, 이거.
비가 키카붕붕이야.
아, B가 치카붐붐이야.
얼 없어.
R 없다. 응.
그러면 물고기가 물고기를 엄마가 그랬어.
형아가 그랬다.
이거 끄면 그럼 이거 버튼 누르면 그러면 꺼지는 그랬어.
응. 응. 그거 버튼 누르면 형아가 그랬어? 이거 돌돌 감아. 돌돌 감아. 뱅글뱅글 감아. 아이고, 다시, 다시.
이건 엄마가.
이거 누르면 다시 켜져. 오이구, 잘 돌아가네.